자, 문제부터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끈 8분의 6m를 3명이서 나누어 가지려고 합니다. 한 사람이 갖게 되는 끈의 길이는? 자, 그럼 식부터 한번 세워보도록 할까요? 식은 어떻게 세울 건가요? 그렇지. 8분의 6 나누기 3이 되겠죠? 자, 그럼 이것을 그림으로 한번 나타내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8분의 6을 그림으로 나타내어 보려고 합니다. 무엇을 먼저 그려줄 건가요? 네, 바로 전체 1을 먼저 그려줘야겠죠? 자, 그 다음에는 어떻게 할 건가요? 이것을 네, 바로 8등분 할 겁니다. 선생님은 이렇게 할게요. 자, 그 다음에 어떻게 할 건가요? 네, 그 중에서 6조각이니까 여기까지네요. 그쵸? 자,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에 해당하는 길이가 네, 8분의 6m가 됩니다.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요? 네, 이건 1m가 되겠죠. 자, 그럼 이 8분의 6m를 3명이서 A, B, C 이렇게 3명이서 똑같이 나누어 가졌을 때 한 사람이 갖게 되는 끈의 길이를 구하는 것이 이 문제입니다. 자, 그러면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. 8분의 6의 의미부터 적어보라고 되어 있네요. 그쵸? 자, 8분의 6이라고 하는 것은 전체 1을 8등분 한 것 중에서 6조각이라고 적어주시면 되겠죠. 그런데 우리는 여기서 8분의 6의 의미를 조금 더 다른 시각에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자, 8분의 6m라고 하는 것은 이 한 조각, 이 크기의 조각이 총 몇 개가 모인 거죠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6개 모인 거죠. 아, 그러면 이 크기의 조각이 6개 모였으니까 이렇게 표현해 줄 수 있겠죠. 자, 이때 이 한 칸의 크기는 얼마입니까? 그렇지. 바로 전체 1을 8등분 한 것 중에서 한 조각에 해당하기 때문에 이것은 8분의 1m입니다. 다시 말해서 8분의 6m라고 하는 것은 8분의 1m짜리가 6조각 있는 것과 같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. 자, 그러면 이것을 A, B, C 3명에서 똑같이 나누어 갔는데요. 그쵸? 자, 그럼 식으로 적어볼게요. 자, 8분의 6 나누기 3. 자, 이걸 똑같이 나누어 갔는데요. 그런데 이때 8분의 6이라고 하는 것은 이 한 칸이 8분의 1m일 때 이게 몇 칸 모인 것과 같다라고 했었죠? 그렇죠. 6칸 모인 것과 같다고 했었죠? 그러면 식을 뭐라고 적어줄 수 있을 것 같아요? 그렇지. 이것을 여기에 넣어서 불러줄래요? 네.
곱하기 6 나누기 3이 되겠죠. 네, 좋습니다. 자, 그러면 보도록 할게요. 지금 8분의 6m라고 하는 것은 8분의 1m짜리가 6조각 모인 것과 같다라고 이야기했었죠. 자, 그러면 한 사람당 이 한 칸짜리를 총 몇 칸 가져갈 수 있어요? 네, 두 칸씩 가져가면 되겠죠. 자, 그럼 한 사람당 갖게 되는 양은 8분의 1짜리 한 칸이 8분의 1일 때 이걸 몇 칸 가져갈 수 있다? 두 칸 가져갈 수 있다. 이렇게 정리해 볼 수 있죠. 자, 친구들, 여기서 중요한 게 이 2라는 값인데요. 이 2라는 값은 어떻게 나왔나요? 네, 6조각을 3명이서 똑같이 나누어 가질 때 한 사람이 갖게 되는 양은 6 나누기 3이죠. 아, 6 나누기 3을 해서 두 조각이 나왔군요. 그런데 그냥 두 조각이 아니고 8분의 1짜리가 두 조각이니까 8분의 1 곱하기 2가 되겠네요. 한 사람당 가지게 되는 끈의 길이는 맞죠? 아, 그러면 우리가 이와 같은 문제를 보았을 때 답을 구하기 위해서 어떻게 풀어줄 수 있다는 사실을 알 수 있게 되었나요? 바로 이렇게 나누어주면 된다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죠? 이 값과 이 값은 서로 같습니다. 그쵸? 그래서 최종 답은 약분하면 4분의 1, 단위는 미터가 나오게 됩니다. 자, 그래서 선생님이 이 문제를 그림으로 풀어보게 한 이유는요. 도대체 왜 이렇게 나누어도 되는지를 여러분들이 그림을 통해서 이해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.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. 자, 8분의 6m를 3명이서 똑같이 나누어 가졌을 때 한 사람이 갖게 되는 끈의 길이를 구해보라고 했습니다. 이때 8분의 6m라고 하는 것은 8분의 1짜리가 6칸 있는 것과 같기 때문에 한 사람당 8분의 1짜리를 두 조각씩 가져가게 되므로 한 사람당 갖게 되는 끈의 길이는 4분의 1m가 됩니다. 여기까지.